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오늘 1월 10일 오전장 흐름 한번 살펴보고요. 에이치엘비 흐름, 그리고 오늘 의외적으로 어제 예상해드린 것과 완전히 다르게 움직였던 국일제지, 이렇게 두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전장 흐름부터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지수를 보게 되면 어제 상당히 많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 그 하락폭을 다 만회하고도 감싸 안는 직전의 음봉을 감싸 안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오늘 같은 경우 하루 쉬었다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다만 코스피도 금일 지금 고점이, 그리고 코스닥도 지금 현재 금일 고점 영역이 일단 1차적인 저항 구간입니다. 현재 우리 증시가 그동안 미국이 지금 신고가를 계속 써가고 있는 동안 우리 시장 미중 무역 분쟁에 관련된 리스크를 과도하게 우리가 받으면서 우리 여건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받으면서 우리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오늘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상승을 하는 부분은 조금은 단기적으로는 과열 국면에 접어든다라고도 보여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오늘 조금 더 눌리는 게 사실은 맞아요. 조금 더 눌려서 강보합 정도 선에서 마감을 해준다거나, 예를 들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 시가 대비해서 한 0.5% 정도대 전후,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대략 오늘 시가 이상만 지켜줄 정도, 전후만 지켜줄 정도만 돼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은 현재 조금 좀 부담스러운 구간까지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길게 보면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너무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는 듯한 분위기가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매매 상황을 보게 되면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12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코스닥은 어제 매수가 정말 많이 들어왔죠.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오늘 그에 대한 차익 매물이 약간 출회되고 있는 상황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물에서 지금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고요. 제법 나오고 있고요. 기관은 선물을 받아내고 있고 현물을 지금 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우리 시장이 단기 고점 부근에 오기는 왔다. 제가 코스닥은 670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지금 670 살짝 지금 그러니까 671 근처까지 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에 대한 어떤 이 매물들이 조금 출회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가장 강한 섹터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수소차 섹터입니다. 이제 재료가 나오면서 수소차 섹터가 어느 정도 지금 제일 시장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섹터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외에도 2차 전지 섹터 같은 경우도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수소차, 전기차가 이제 같이 조금씩 묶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MLCC 가격 상승에 따라서 MLCC 관련주들도 지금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 정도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이라고 한다면 MS오토텍, SK바이오랜드, 메디톡스 요 정도 지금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는 SFA 반도체, 원익 IPS, 동진 쎄미켐 뭐 이런 정도인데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매수세에 비해서는 강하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IT 섹터들 쪽에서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 강하게 출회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정도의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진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서 뭐 도지의 가능성도 있다. 11만 원 전후에서 도지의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위로 올려주는 흐름 나오면서 최상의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한다면 이 12만 원 라인 도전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정도까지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살짝 갭으로 떠서 출발을 해서 현재 음봉 구간에 있습니다만 크게 나쁜 흐름이 아니죠. 지금 보시다시피 지지라인 지지를 딱 하고 지금 올라오는 상태인데 현재 지금 음봉 구간입니다. 음봉 구간에서 거래량 없어요. 상당히 뭐 전형적으로 나쁘지 않은 그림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요 라인 정도 부근이었죠. 이 11만 7천 원 라인 근처에다 갖다 대고 마감만 해도, 근처까지만 갖다 대주고 마감만 해도 다음 주 흐름은 상당히 괜찮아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지금 그 형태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상의 시나리오 정도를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11만 7천 원 돌파를 한번 해주고 윗꼬리를 달더라도 돌파를 한번 해주고 내려오는 흐름이 조금 더 좋은 흐름이 될 수는 있다. 다음 주를 위해서는 좀 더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은 된다. 그런 정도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봉 뭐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아래꼬리라고 본다라고 하면 요번 달 양봉 바꿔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분봉 흐름 보시면 아침에 오전에 갭으로 뜨고 시작을 해서 살짝 밀린 이후에 점진적인 우상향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약간 지금 분봉 흐름상으로는 쐐기형을 만들어가고 있죠. 쐐기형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이 한번 결정이 날 수 있을 것 같다. 아랫방향이기보다는 윗방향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의 흐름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현재 그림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11만원짜리 다시 올라서면서 지금 오늘 안착 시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바닥을 만든다면 오늘 뭐 이렇게 마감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거래량을 없이 움직인다면. 다만 오후장에 거래량을 조금 동반을 해서 요걸 한번 터치하는 시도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 아직까지 그 가능성은 남아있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오늘 꼭 아니더라도 다음 주 정도 선에서는 11만원 확인을 한번 더 하고, 그러니까 이 지지 확인을 한번 더 하고 위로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 있습니다. 다음 주 JP모건 컨퍼런스도 있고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미중 무역 협상 1차 협상에 대한 서명 부분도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선반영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요. 우리도 지금 조금 뒤따라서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뒤따라서 지금 어느 정도 반영을 해주고 있는 부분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부분은 이거라 그랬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단순하게 단기적으로 보면 서명 이후에 이 재료 노출로 인해 가지고 단기적으로 눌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미중 무역 협상이라는 게 물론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기 때문에 한계는 분명히 있겠습니다만 1차 서명 정도만 나온다 하더라도 향후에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그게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향후 부정적인 어떤 리포트들보다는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물론 2차 협상, 오늘 트럼프가 밝혔던 내용 중에 하나가 2차 협상은 대통령 선거 이후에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약간 실망 매물들이 미국에서 약간 나왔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일단 협상 자체는 미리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미중 무역, 그러니까 미국 대선 이후에 바로 합의를 하는 요런 그림으로 갈 수 있으면 가장 바람직한 그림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단기적인 이벤트로만 보면 단기 서명 이후에 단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긴 호흡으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전반적인 세계 경제나 우리 경제의 기초적인 체력을 높여줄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후에 극복이 가능한 그런 구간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음 주 JP모건 컨퍼런스도 이벤트도 있고요. 자, 이번에는 국일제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윗꼬리 좀 제법 달고 있네요, 현재. 자, 보시면 오늘 뭐 수소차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한번 급등세를 시연을 한 상태인데, 그리고 지금 밀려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6,500원 근방에서 한번 맞았습니다. 한번 맞았고 6,000원 라인까지, 6,060원 라인까지 내준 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5,900원 전후 라인에서 지금 공방전을 펼치고 있는데, 현재 그림을 보시면 어제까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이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잘못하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이 자리를 다시 확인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재료가 나와버리다 보니까 일단은 급반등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이 급반등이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라는 건 오늘 지금 거래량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던 매물들을 지금 소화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여기 윗꼬리 자리나 여기에서 지금 있던 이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금일은 거래량이 최대한 나와주는 게 좋고요. 종가 부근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 한 6,060원 위에서만 마감을 해줘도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림이 될 수 있다. 그 밑에서 마감한, 지금 현재 이런 상태에서 마감을 하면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일단 하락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은 일정 정도 차단은 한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재료의 힘인 건데요. 일단은 지금 오늘 나온 이 수소차 관련한 재료들은 단기적으로 그냥 이벤트성으로 끝날 부분은 아닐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 이벤트로 끝날 거는 아닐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일단 주봉부터 일단 생각을 해보면 요 정도 자리 최소한 6,060원 정도까지는 가고 마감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일단 변동성을 키웠기 때문에 몸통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몸통을 만들어주는 게 좋고, 그렇죠. 월봉상으로도 뭐 아직 뭐 많이 남았습니다만 이게 지금 시가가 6,040원이니까 6,060원. 일단 요번 달 같은 경우에 고점 목표치는 일단 찍었어요. 고점 목표치는 찍었는데 이걸 여기서 그냥 뭐 예를 들면 도지 형태나 아니면 요 정도 음봉 도지 형태나 요 정도의 양봉 도지 형태나 이렇게 마감이 돼도 사실 월봉상으로는 문제가 크게 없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달은 상승이 가능한 그림이 될 수 있어요. 현재 그림으로는 그림은 지금 잘 만들었습니다. 어제의 시각에서는 상당히 조금 좋지 않은 시각이었는데 하루 만에 그 시각을 바꿔버릴 만큼 지금 현재 모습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뭐 오늘 아까 팍 하고 올라갈 때 같은 경우 뭐 상한가나 뭐 진짜 20몇 프로 이상 이렇게 올라가기를 바라셨을 텐데, 물론 그렇게 가면 좋겠습니다만 매물대가 지금 많이 있고요. 아까 일봉상 말씀을 드렸던 이 6,500원대 라인, 그리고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이 추세 지지 라인, 추세 저항 라인, 이것까지 지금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에 이게 돌파가 되기는 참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윗꼬리를 주고 가는 상황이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오늘은 제가 봤을 때 6,060원 정도 위에서만 마감을 해줘도 thank you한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사실 여기서 요렇게 갖고 올라가는 게 맞았는데 지금 한번 내려앉은 거예요. 내려앉았는데 분봉 흐름으로 보면 여기까지 일단 내줬죠. 요걸 한번 조금 더 봐야겠죠. 한 30분 봉을 일단 한번 보죠. 30분 봉을 보면 네, 아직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림이죠. 아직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저점은 찍은 것 같아요. 60분 봉으로 상으로 보면 아직 조금 더 여력은 남아 있네요. 약간 더 내려올 여력은 남아 있어요. 일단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단기적인 분봉 흐름은 뭐 좋은 흐름의 상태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 수급상에서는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30분 봉이나 60분 봉상의 흐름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전혀 아직까지 문제가 없는 정도의 그림이다. 다시 쳐 올릴 수 있는 그림이다. 그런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일제지는 진짜 제가 봤을 때 되게 걱정을 많이 했던 시간도 오래 걸리면서 조금 더 이 고생하는 구간이 좀 더 늘어날 것으로 봤었는데 일단 재료가 하나 나오면서 상당히 다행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정치라고 하는 곳이 조금 이렇게 예상 가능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금 요번 20대 국회 들어와 가지고는 정말 뭐 모든 게 이 오리무중인 상태라서 참 어렵습니다. <laughs> 어렵기는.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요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국일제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림 좋습니다. 네, 오늘 1월 10일 오전장 흐름 살펴봤고요. 에이치엘비 국일제지 흐름까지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